치매 잘 걸리는 혈액형 순위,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총명한 뇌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혈액형이 뇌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노년을 지키는 결정적 지혜를 알게 될 거예요. 빨간색 하트를 두 번 터치하시면 앞으로 당신의 삶에 건강의 행운이 깃들 겁니다. 4위. O형, 가장 축복받은 혈액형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O형은 다른 혈액형에 비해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의 회백질 양이 많아 치매에 걸릴 위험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위. O형, O형 다음으로 안정적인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에서 혈액 점도를 높이는 특정 인자와 관련이 있어 혈관 건강에 조금 더 신경 쓸 필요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위. B형, O형과 유사하게 O형에 비해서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당뇨병과 같은 대사 질환과의 연관성이 언급되는데, 이는 혈관성 치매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1위. AB형, 가장 주의가 필요한 혈액형입니다. AB형은 혈액응고에 관여하는 제8응고인자 수치가 높아 O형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최대 82%까지 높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혈액형은 단지 가능성일 뿐, 당신의 노년을 결정하는 것은 혈액형이 아닌 오늘의 건강한 습관입니다.